주택 1 입주권을 좀 보도록 할게요. 요거는 좀 분양권하고 구분하셔야 되는데 정비사업의 내용을 좀 약간은 어느 정도는 알고 계셔야 돼요. 그에 앞서서 간단하게 핵심 내용만 좀 말씀드릴 건데, 자, 취득세 같은 경우에는 조합원 입주권을 취득을 했을 때 입주권이라는 건 이제 관리처분이 된 거를 말하거든요. 세법상으로. 그래서 관리처분 인가를 받고 그 다음에 내가 멸실이 됐다, 건물 부분이. 그러면 이거는 토지 취득세가 나옵니다. 그러니까 취득세 중과가 지금 안 들어갈 수 있어요. 이 경우에는. 다주택자 취득세 중과 없앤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이거 아직 개정 안 됐어요. 지금 촬영하고 있는 이 현재 2023년 3월 기준으로. 근데 문제는 뭐냐면 전혀 개정의 어떤 여지가 보이질 않아요. 야당에서도 아예 대놓고 지금 반대를 하고 있고, 그래서 저도 개인적으로는 좀 취득세 중과, 다주택자 중과가 좀 풀려야지 괜찮을 것 같은데 12% 너무 과하거든요. 제가 내보니까 알겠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그래도 한 6%만 내도 좀 살 것 같은데 좀 기다려 보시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피하려고 했을 때 이 입주권이 하나의 대안이 될 수가 있다. 보유세 같은 경우에도 건물이 멸실돼야 됩니다. 주택이. 안 그러면은 다주택 종부세, 중과세율 같은 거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조심하셔야 되고요. 양도세 같은 경우에는 입주권 자체는 중과가 없습니다. 단 지금 2년 미만 단기세율이 개정이 안 됐기 때문에 최소 2년 이상은 보유를 해야 되고요. 설령 그렇다 하더라도 지금 이제 양도세 중과 한시 배제이기 때문에 크게 어떤 메리트가 좀 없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제 뒤에 보겠지만 입주권 자체를 팔았을 때는 입주권은 분양권처럼 주택을 취득할 수 있는 권리예요. 권리. 주택이 아니에요. 주택이 아니기 때문에 비과세가 또 안 돼요. 그런데 입주권 자체를 팔았을 때 비과세가 되는 게 딱 하나가 있어요. 원조합원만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이제 구체적으로 살펴볼 게 요겁니다. 1주택 1입주권. 아까 1주택 1분양권이었죠. 그래서 이것도 1주택 1입주권이기 때문에 아까 1주택 1분양권에 대해서 공부를 잘 하셨다면은 한 절반 정도는 그냥 쉽게 넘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택수하고 보유주택 투자가치에 따라서 좀 잘 보셔야 되고요. 조합원 입주권 같은 경우는 좀 투자적인 측면에서도 같이 접근하셔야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재개발 사업 추진 절차라고 해서 찾기 쉬운 생활법령 정보에 있는 그래프를 이렇게 가져왔는데, 크게 보면 사업이라는 게 정비사업이죠. 이런 걸 보고 처음에 당연히 준비 단계가 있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나서 준비가 되고 나면 이제 어떻게 하겠다고 이제 계획을 세워 좀 더 구체적으로. 그리고 나서 여기에 대해서 이제 통과가 되면은 일반 분양도 하고 이제 어떻게 이제 관리하고 처분할 건지 정하고 이거를 인가를 받습니다. 그래서 이게 되면은 드디어 이제 이주하고 철거하고 이제 착공 이렇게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이제 다 되고 나면 이제 완료가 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이제 세법상으로 좀 알아둬야 할 게 한 5가지 정도가 있는데, 첫 번째, 준비 단계에서 일단 정비구역으로 지정이 되잖아요. 정비구역으로 지정이 되면은 이때는 공시가 1억 이하짜리도 취득세 주택수 들어가고 취득세 중과 들어갑니다. 그래서 조심하셔야 돼요. 양도세는 1억 이하 소형주택도 중과 대상에 들어가는데 지금 중과 배제니까 뭐 이건 간단히 이런 게 있나 보다라고 넘어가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사업시행 인가라는 게 있는데, 사업시행 인가가 이제 뒤에 나왔을 때 어떤 비과세 판단할 때, 대체주택 비과세 판단할 때 좀 기준점이 좀 되기 때문에, 아, 뭔가 사업시행 인가를 받으면은 그 받기 전과 후가 좀 중요하구나, 요렇게만 일단 좀 알고 있으시면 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관리 뒤에 가서 이제 분양 관리 처분할 때 관리 처분 계획 인가를 받는데, 말 그대로 이 조합에서 그 자산을 어떻게 관리하고 처분할 건지 그 계획에 대해서 인가, 지자체 이제 인가를 받는 게 있어요. 이걸 받으면 비로소 해당 부동산이 조합원 입주권으로 바뀝니다. 조합원 입주권으로. 그런데 이것도 도정법 및 소규모 재개발 재건축 관련된 법에 있는 것만 해당이 되는 거지, 대표적으로 안 되는 게 지역주택조합, 지주택 입주권은 또 여기 세법에서 말하는 조합원 입주권이 아니에요. 과거에는 가로주택 이런 것도 안 들어갔는데 최근에 들어갔어요. 어쨌든 그런 디테일한 것들은 해당 조합에 문의를 먼저 하시고 취득을 하셔야 돼요. 무턱대고 사시면 안 돼요. 그래서 아마 이런 것들은 이제 관련 책이라든가 강의 같은 거 들으시면은 그 설명해 주신 분이 상세하게 설명해 주실 겁니다. 어쨌든 세법상으로 중요한 거는 관리처분 계획 인가, 줄여서 이제 요걸 이제 관처라고 하죠. 관처를 받으면 그때 이게 이제 입주권으로 바뀌는 거죠. 그리고 입주권 자체는 아까 제가 중과 안 들어간다고 했었죠. 그런데 이제 요 경우를 따지고 이제 관처가 되면은 입주권으로 바뀌는데, 입주권으로 바뀐다고 하더라도 곧바로 이주하고 철거하고 착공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이주할 때까지 또 몇 개월이 걸립니다. 그리고 이주 다 하고 나면 그때 이제 철거 들어가고, 그리고 이제 긴 이제 공사 기간이 들어가는 거죠. 굉장히 좀 오래 걸리는 그런 사업이에요. 그래서 이제 여기 보면은 이주 철거 단계에서 관처되고 철거해서 멸실까지 돼야 이제 취득세 중과가 안 들어간다. 이거 조심하셔야 되고요. 이전 고시 및 청산 같은 경우에 있어서도 이전 고시를 전에 주택 양도한 경우에 소유권 불이익이 별로 없는데 이전 고시 이후에 주택 양도하면 미등기 점유에 해당할 수도 있고, 좀 이런 부분들을 약간 좀 조심해야 되는데, 이제 이건 이제 디테일한 정비사업에 대한 것들이에요. 여기서는 우리는 맛보기만 본다. 자, 그러면은 취득세 관련해가지고 아까 말씀드렸죠. 내가 입주권을 사고 싶은데 취득세를 피하고 싶다, 중과를 피하고 싶다, 어떻게 해야 돼요? 관처나고 곧바로 사면 안 되고요. 멸실돼야 됩니다. 물론 관처나고 멸실될 때까지 중간에 시간이 걸릴 때 뭐가 중간에 붙겠어요? P가 붙어요. P. 프리미엄이 붙어요.
그럼 내가 프리미엄을 더 주고 살 거냐, 아니면 내가 취득세 중과를 좀 맞더라도 그냥 사버릴 거냐. 그렇기 때문에 결국 여기서도 피를 덜 내고 좀 초반에 사는 게 나을 수 있잖아. 관처 받았을 때. 그러면 그때는 이거 해당되는 사람 누가 가능하겠어요? 다주택자보다는 뭐 무주택 아니면 1주택인 경우가 좀 더 낫겠죠. 그래서 요런 사람들을 입주권을 사는, 관청난 입주권을 산 사람들을 이제 승계조합원이라고 해요. 승계조합원. 그걸 이어받았다 그래서. 그리고 처음부터 내가 이거를 다 가지고 있어서 쭉 이렇게 사업이 진행이 됐다. 그러면 그 사람들을 원조합원이라고 합니다. 원래부터 있었던 조합원이라고 해서. 됐죠? 그래서 철거 직전 주택 같은 경우에도 멸실 직전 주택이라 하더라도 사실상 멸실등이 아니라면 주택의 취득으로 보기 때문에 이때는 다주택 취득세 중과 적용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꼭 조심해야 돼요. 요거. 그리고 취득세 주택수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나왔었죠. 2020년 8월 10일 기준으로 해서 다른 거는 다 포함됐는데 어떤 것들이 들어가 버리냐면 조합원 입주권, 주택 분양권, 그리고 주거용 오피스텔 같은 경우에는 2020년 8월 12일부터 취득한 거에 대해서는 취득세 주택수 카운트할 때 들어가니까 조심하셔야 됩니다. 양도세는요, 조합원 입주권은 양도세 이미 들어갔어요. 비과세 판단할 때. 주택 분양권은요, 21년 1월 1일이라고 좀 전에 1주택 1분양권을 셌어요. 주거용 오피스텔은 원래부터 들어갔어요. 아씨, 어떤 건 원래부터 어떤 거는 나중에 헷갈리죠. 헷갈리기 딱 좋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정말 내가 만약에 시험 내가 출제 교수라면은 너무 내기 좋다. 오답률이 엄청 높아질 거다. <laughs> 그래서 다시 한번 요거 그림 보여드립니다. 자, 그래서 조합원 입주권 취득세를 받고요. 보유세를 볼 건데 보유세도 마찬가지죠. 보유세 같은 경우에도 내가 주택이 많이 있는데 멸실되지 않은 입주권을 또 가지고 있다. 그러면 주택수가 카운트 돼요. 그리고 3주택 같은 경우에 이제 종부세 일부 개정이 됐지만 과표 12억이 초과돼 버리면은 꽤 또 종부세가 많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가급적이면 멸실된 거를 취득을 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관차나고 멸실된 거를 취득하는 게 좋고, 간혹 가다가 철거가 됐는데 그래도 보유세, 재산세가 부과되는 경우도 있다고 해요. 왜 그러냐면은 보유세 과세 기준이 6월 1일인 건 아시죠? 그날 기준으로 철거는 됐는데 이게 이제 단지마다 그걸 한꺼번에 이제 모아가지고 이제 지자체에다가 제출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실제 지자체에서 이걸 받았을 때 6월 1일이 넘어서 이제 받아버리면은 그냥 보유세에 때려버려요. 그러면 가만히 있으시면 안 되고 별도 경정청구 이제 지자체에 말을 해가지고 돌려받는 게 당연히 좋겠죠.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좀 비슷한 예일 수도 있는데, 이제 그 분양권을 해가지고 이제 잔금이 되는데 이제 다 단지가 세대수가 크니까 한꺼번에 하잖아요. 근데 이제 사정이 있어가지고 제가 좀 등기를 좀 빨리 접수를 하고 싶다 해가지고 별도 수수료를 내고 좀 진행한 케이스가 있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상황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구체적으로 필요한 것들을 요청들을 하시고 그에 맞춰서 좀 적극적으로 하시는 것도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럼 이제 우리가 취득세 봤죠? 보유세 봤죠? 입주권 관련해가지고 이제 양도세 부분을 봐야 되는데 그 중에서 이제 비과세 부분을 이제 볼 거예요. 양도세는 다른 거 없고 주택하고 조합원 입주권은 1년 미만 70, 1년에서 2년 60, 2년 이상 있어야 기본세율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거는 별로 어려운 게 없으실 거다. 그래서 그거 잘 보시는데 이제 비과세가 되는 걸 보겠습니다. 크게 네 가지 사례가 있습니다. 네 가지 사례. 근데 여러분들은 사례 2번하고 3번이 와 닿으실 거예요. 사례 1번하고 4번은 원조합원인 경우에 해당이 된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좀 아무래도 투자 쪽에 관심이 많으시니까 내가 이제 조합원 입주권을 매수할 거냐 말 거냐 이제 이런 거잖아요. 그러면은 이거는 이제 2번하고 3번 정도 보시면 좋아요. 자, 그럼 말 나온 김에 사례 2번하고 3번을 그냥 곧바로 먼저 봐보죠. 사례 2번은 우리 아까 봤었던 1주택 1 분양권하고 똑같습니다. 사실 이 조문이 먼저예요. 156조의 2. 아까는 156조의 3이었잖아요. 그래서 156조의 2에 있는 내용을 보고 분양권이 그대로 컨트롤 C, 컨트롤 V 한 거예요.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종전주택 A가 있는데 입주권을 사서 A를 비과세 받고 싶어요. 어떻게 한다고요? 1년 후에 취득하고 3년 이내 A 매도하면 비과세 됩니다. 당연히 해당 A주택은 1세대 주택 요건 갖춰야 되고. 어렵지 않죠? 어렵지 않아요. 그러면 사례 3은 뭐겠어요? 사례 3. 똑같죠. 1년 후에 A를 가지고 있고 1년 후에 입주권 취득을 했는데 이게 3년 이후에 3년 이후 경과가 돼야 되고 이 완공되기 전 그리고 완공되고 나서 3년 안에 종전주택 매각, 완공되고 나서 3년 이내 전입, 그리고 1년 이상 계속해서 거주. 똑같아요. 전입하는 거는 딱 들이미는 거는 3년 안에만 들이밀면 되는데 그때부터 1년 이상 계속 스트레이트로 살아야 돼요. 중간에 나가시면 안 돼요. 그리고 분양권하고 약간 다른 게 뭐냐면은 원래 종전주택 A를 사고 B 입주권을 취득했을 때 1년 후 텀이 원래 없었어요. 근데 이게 22년 2월 15일 날 개정되면서 이때 취득권에 대해서는 1년 요건이 들어가 버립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2021년 아마 그때 이제 강의했을 때 어떤 식으로 강의를 했었냐면은 자금이 있으신 분들은 그 당시에는 또 분위기가 좋았잖아요. 지금하고 완전 다르잖아요. 자금이 있으신 분들은 A주택 사고 곧바로 돈 될 만한 입주권을 곧바로 사버려라. 그러면은 이건 어차피 정비사업은 약간 시간이 좀 걸리잖아요. 일반 분양권하고 좀 다르게. 그래서 얘는 그냥 쭉 끌고 가시고 요거 완공되기 전 아니면 완공되고 나서 3년 안에만 얘 팔면 비과세가 되고 곧바로 여기 그냥 들어가면은 나중에 이것도 비과세 받을 수 있다.
그러면은 좀 자금이 좀 있어야 되죠. 그리고 둘 다 그냥 사버리면 됐죠. 그리고 그때는 또 정비사업이 막 피도 붓고 분위기 좋았어요. 네, 그랬는데 너무 갑자기 금리가 올라가 보니까 이렇게 됐죠. 어쨌든 여기 1년 후 취득이 원래는 없었는데 생겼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네 가지 케이스 중에서 우리는 2번하고 3번은 앞에서 봤었던 분양권하고 1주택 1분양권하고 모양이 완전 거의 똑같다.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됐죠? 그럼 이제 우리는 1번하고 4번만 보시면 되는데 원조합원이신 분들은 당연히 들으셔야 되고요. 난 어차피 승계조합원이라서 해당 없어 라고 하시는 분들도 좀 보시면 좋겠죠. 이왕이면 같이 공부하는 거니까. 그리고 이제 주변에 이런 분들 계시면은 약간 도와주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사례 1번을 먼저 보죠. 사례 1번은 뭐냐면은 내가 주택을 가지고 있는데 이 주택이 입주권으로 변경이 된 거고요. 그 상태에서 그냥 더 못 기다리고 요 입주권을 팔았을 때 비과세가 되는 거예요. 자, 보세요. 자, A를 취득을 했다. 근데 얘가 A가 뭐 재개발, 재건축 같은 정비 사업에 들어가서 우리 세법에서 말하는 조합원 입주권이 됐다. 관리처분 계획 인가를 받고, 자, 그러면은 원래는 조합원 입주권은 주택이 아니기 때문에 비과세가 안 되는데 원래 주택 상태에서 성질이 바뀐 거잖아요. 그래서 이 경우에는 이 관리처분 계획 인가를 중심으로 해서 비과세 요건을 갖춘 경우에 한해서 이거 팔았을 때 비과세 해주겠다. 그러니까 무조건 비과세를 다 해주는 게 아니라 관리처분 계획 인가를 기준으로 했을 때 1세대 1주택 비과세 요건 갖추면은 나중에 이 입주권 상태에서 팔더라도 비과세 해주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1세대 1주택 비과세 요건이 뭐예요? 2년 이상 보유 또는 거주, 그리고 유주택자 가족이 다른 사람이 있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여기 아니면은 뭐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죠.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또 팁이 있어요. 아까 말씀드렸죠. 관처를 받는다고 해서 곧바로 멸실된다고 해서 안 된다고 했어요. 곧바로 멸실이 되는 건 아니라 그랬잖아요. 맞죠? 그래서 곧바로 멸실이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관처를 받았는데 요때가 1년 10개월이었다. 그럼 원래는 2년 보유해야 되는데 1년 10개월이니까 2개월 부족하죠. 그래서 원래는 비과세가 안 돼요. 비과세가 안 되는데 멸실까지 예를 들어서 뭐 3개월이 걸렸다. 그럼 여기 3개월을 주택 상태가 남아있으니까 이 3개월 주택 상태의 보유기간이 들어가 버려요. 그러면 2년 채웠어, 안 채웠어요? 채웠잖아요. 채웠잖아요. 자, 그래서 이 경우에는 비과세가 가능할 수도 있다. 그래서 꼭 요거까지 체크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내가 A를 갖고 있다가 정비사업이 돼서 관처가 돼서 입주권이 됐는데, 아, 제가 봤을 때는 도저히 이 정비사업이 잘 진행이 될 것 같지 않아. 조합원들 싸우는 것도 그렇고 조합장도 개인적으로 마음에 안 들고, 그러면 어떻게 해요? 그냥 나는 대체주택 B를 사고 요거 그냥 팔겠다. 그럼 아까 이 경우에 요건 갖추면 비과세 받을 수 있다고 했었죠. 그러면은 대체주택 사고 이 대체주택 취득하고 난 날로부터 3년 이내에 A 입주권 양도하면은 예외적으로 주택이 아니지만 입주권 상태지만 비과세를 해준다는 거죠.
됐어요. 그래서 이게 첫 번째 케이스입니다. 그렇게 어렵진 않죠. 자, 이제 네 번째입니다. 네 번째. 네 번째가 제일 좀 복잡하고 어렵습니다. 네 번째가. 자, 네 번째가 뭐냐면은, 좀 이거는 좀 히스토리를 좀 여러분들이 같이 아시면 좋은데, 뭐 어느 단지나 마찬가지겠지만, 정비사업이 잘 진행되기를 오매불망 기다리겠죠. 조합원들이라면은. 그런데 서울에서도 이제 다 좀 잘 되기를 바라는데, 그 중에서 이제 특히 이제 좀 개인적으로 왜 여기는 아직도 안 되고 있을까라고 하는 것 중에 예를 들어서 목동이 있거든요. 목동 그 단지. 그쵸? 이제 뭐 저 목동에 물건 없어요. <laughs> 그런데 목동에서 예를 들어서 내가 계속 살기를 원하고 정비사업이 진행되기를 원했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럼 여기 주택이 목동에는 주택이란 말이에요. 그럼 이 주택이 드디어 정비사업이 진행이 돼서 나중에 신축이 될 건데, 나는 신축이 돼도 여기 목동 신축으로 이제 들어와 살고 싶은 거죠. 그런데 이게 결국에는 관처받고 이주하고 멸실하면은 내가 살 곳이 없어지잖아요. 그러면 내가 이제 그 근처에서 살고 싶겠죠. 꼭 근처가 아니더라도. 그러면 이제 내가 대체주택을 하나 취득을 해야 되겠죠. 그럼 대체주택 취득을 하고 어차피 이거는 내가 잠깐 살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잠깐 살기로 한 대체주택을 취득하고 나는 다시 돌아와서 목동에 살 거다. 그러면은 일정 기간 내에 이 대체주택을 팔면 내가 비과세를 해줄게 라는 조항이에요. 그게 이 사례 4번입니다. 어렵죠? 네, 그래서 관련 내용이 그러니까 156조의 2라 그랬었죠. 156조의 2라 그랬었잖아요. 뭐 3, 4, 5 막 그런 식으로 쭉 있으니까 그쪽을 좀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요건이 어떻게 되냐? 요건을 제가 이제 그림으로 한 건데, 종전주택 A가 있고 이 종전주택 A가 있는 상태에서 사업시행 인가를 받아서 대체주택을 사야 돼요. 만약에 그렇지 않고 사업시행 인가를 받기 전에 대체주택을 먼저 샀다. 그러면은 이 경우에는 이 대체주택 파란색을 투기수요로 봐버립니다. 우리 세법에서. 그렇기 때문에 요거 정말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이 목동이 아니면 내가 갖고 있는 이 지역이 정비사업이 되기를 오매불망 기다렸는데 드디어 정비사업이 됐는데 너무 급하게 사업시행 인가도 받기 전에 내가 사버렸다는 거죠. 그러면 안 된다. 그래서 사업시행 인가가 되고 나면 그때 대체주택을 사고, 그러고 나서 이제 관처 받겠죠. 아까 우리 진행 상태에서 사업시행 인가 받고 그 다음에 이제 관리처분 계획 인가 나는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사업시행 인가 이후에 대체주택을 취득하고 관처를 받잖아요. 자, 그러면 대체주택은 내가 어떤 용도로 사는 거예요? 잠깐 멸실되니까 내가 다른 곳에서 살기 위해서 말 그대로 대체주택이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반드시 1년 이상 거주해야 돼요.
또 여기서 비조정인데 그러신 말씀하시면 안 돼요. 그런 거 상관없이 1년 이상 거주하면 된다. 그리고 대체주택에서 1년 이상 거주하시고, 이 대체주택은 언제 매각하시면 되냐면 A가 A-로 신규주택 준공되기 전 또는 준공 후 3년 이내. 이것도 원래 2년이었어요. 근데 이번에 3년으로 바뀌었어요. 가지고 준공되기 전 혹은 준공 후 3년 이내에 처분을 하고, 그 다음에 딱 스토리 나오죠? 준공되고 나서 다시 3년 이내 전입 및 1년 이상 계속해서 스트레이트로 거주. 아, 이거는 똑같네. 요 밑에도 똑같고. 뭐만 달라요? 대체주택을 사업시행 인가 이후에 사고 1년 이상 거주하라. 요것만 달라요. 요것만. 좀 복잡해 보이지만 우리가 앞에 내용을 잘 아셨다면 요거 3년 내에 준공하고 요 전입하고 1년 이상 계속 거주 모양 똑같고, 대신 여기 대체주택에서 1년 이상 거주해라 사업시행 인가 이후에 사서 요것만 들어갑니다. 그러면 됩니다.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자료상으로 보도자료 자료상으로는 3년 이내 전입으로 될 것을 예상했는데 그래도 이제 조문이 나와줘야 되잖아요. 근데 다행히 23년 2월 28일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관련 시행령들이 다 똑같이 다 나왔다. 그래서 분양권, 입주권, 그리고 조금 이따 곧바로 볼 상생임대주택 관련된 내용도 이제 조금 일부 개정된 것들이 나왔습니다. 네. 그래서 입주권 비과세, 분양권도 어려웠고 입주권 비과세도 생각보다 좀 어렵고 만만치 않았죠. 그래서 지금 말씀드리는 거는 최대한 저는 조문에 있는 내용을 중심으로 말씀드리는 거고, 여기에 대해서 좀 몇 가지 이슈들이 또 막 있는 것들이 있어요. 이 예외가 정말 딱 들어맞으면은 괜찮지만, 예를 들어서 여기 대체주택이 두 개이면 어떻게 되냐, 사업시행 인가할 때 그 전에 사면은 뭐 안 되겠지만, 그런데 여기에 뭐 장기 임대주택이 있을 때는 어떻게 되냐, 세법상 굉장히 좀 많은 것들이 있고, 특히 이 정비사업 관련된 내용은 관련된 예규가 해석 같은 게 지금 나왔다가 뭐 예를 들어서 A라고 해석이 나왔어요. 근데 뭐 한두 달 지나니까 A가 아니라 다시 B다, 이런 경우도 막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납세자 입장에서는 그게 이제 너무 좀 답답하고 황당한 거죠. 그렇지만 어쩔 수 없습니다. 실제 내가 매도하기 전에 가장 최근에 나온 최신 내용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좀 업데이트를 하신 다음에 하셔야 돼요. 그래서 꼭 세무사 검증 받으시기라고 저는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잠깐 중간 점검을 해보죠. 우리 1세대 1주택 비과세 살펴봤어요. 1세대 1주택 비과세에서 이사, 혼인, 봉양, 상속, 그리고 이제 드디어 조금 전에 1주택 1분양권, 1주택 1입주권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주택임대사업자 거주주택 비과세 특례 살펴봤고요. 그리고 3주택 이상 같은 경우에는 처분 후 남은 주택 1세대 2주택 받았을 때 비과세 되는 거, 그리고 역시 주택임대사업자 거주주택 비과세 특례 살펴봤습니다. 네. 자, 그러면 우리 비과세 특수 사례에서 이제 마지막 세 번째 상생임대주택 비과세 특례 이거 살펴보도록 하죠.